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오십오, uh, I went to the store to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이제 목적에 해당하는 부분이 나와 있죠. 어, 오늘 이왕 설명하는 거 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우리 전에 한번 그 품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용법, to부정사의 용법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 기본적으로 동사의 원형이 어, 문장에서 사용되는 경우가 음, 동사로 사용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제 어, 동사가 아닌 다른 품사로 사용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문장 속에서는 아시겠지만 동사는 주어 뒤에 이렇게 하나만 올 수 있잖아요. 어, 절이 하나일 때, 그죠? 그래서 이 하나의 절 안에 만약에 다른 동작성을 넣고 싶다, 내용상. 그러면 이 동사에다가 앞에다가 모자를 씌우거나 또는 꼬리를 붙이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뭐 ed 꼬리 붙이거나 뭐 아니면 뭐 원형을 쓰되 부정사 형태로 바꿔주거나 해서 얘를 다른 품사로 전환을 시켜줘야 하죠. 그쵸? 어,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지만 동사는 하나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 얘를 다른 품사화 시켜줘야 된다. 그렇죠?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to라는 모자를 씌워주는 to부정사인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to부정사를 만약에 주어 자리에 넣고 싶다. 그럼 얘를 뭘로 만들어주면 돼요? 명사로 만들어주면 되죠. 그래서 명사적 용법. to부정사를 목적어 자리에 넣고 싶다. 마찬가지로 명사로 만들어줘야 되죠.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올 수 있으니까. 따라서 얘도 명사적 용법. 그런데 전체가 다 있어요. 이제 우리 형식 배웠잖아요. 어, 오형식 안에 다 이제 써먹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일형식 구조 완성돼 있고 일형식 구조가 이미 완성이 돼 있는 거야. 다른 걸로. 삼형식 구조 완성돼 있고 뭐 사형식, 오형식 구조 다 완성이 돼 있더라고요. 어, 이미 다 완성이 끝난 절이에요. 근데 이 뒤에다가 to부정사를 붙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다 완성된 절 뒤에 붙일 거예요. 뭐 중간이든 상관없어요. 다 완성이 다 돼 있어. 뭔가 다 들어가 있어. 요소가. 근데 to부정사를 붙이고 싶은 거죠. 그럼 얘는 할 수 있는 역할이 뭐밖에 없어요? 수식. 그쵸? 그 중에서도 완성된 절 내에서 수식할 수 있는 거 누구? 누구예요? 어, 형용사적 용법이거나 부사적 용법. 그 중에 특히나 무슨 용법? 맨 뒤에 붙는 거 보통 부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은 뭐 하니까? 명사를 수식해야 하니까. 그죠? 명사 수식. 제가 두서없이 막 지껄이니까 이해하시고 들어주세요. 전 십 분 안에 짧게 치고 빠지는 스타일이니까. 자, 그래서 이 부사적 용법으로 쓰려니까 그러면 얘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부사처럼 뭔가 이유나 조건 뭐 이런 것들을 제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시간, 그죠? 그래서 장방시유, 장바시유 하잖아요. 장바시유, 장소, 방법, 시간, 이유 등을 제시하는 게 부사로 많이 쓰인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부사적 용법일 때 여러분께서 이제 해석이 한 여섯 가지 정도로 가능하잖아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 있어요? 형용사 수식, 그 다음 목적, 그 다음 결과, 그 다음 이유, 뭐 감정의 이유죠. 그 다음 판단의 근거, 그 다음 조건, 뭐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여섯 가지죠. 이걸 다 외우려니까 힘들어서 사실 시험 보는 초, 뭐 중고등학생들은 이걸 외워야 되잖아요. 나눠서 어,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형용사 수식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지 to부정사가 또는 목적으로 쓰였는지를 묻잖아요. 시험 문제, 내신 문제에서 쓸데없는 거죠. 그래서 가리킬 때는 뭐 형수, 목결이, 팔조 이렇게 가리킵니다. 아이들한테. 형수, 목결이, 팔조 누가 팔아요? 부사가. 그죠? 어, 누가 판다고요? 부사가, 부사란 놈이 형수 목걸이 훔쳤다 파는 거예요. 그래서 형수, 목결이, 팔조 이렇게 가리킵니다. 여러분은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그냥 이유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형용사 수식이 뭐냐면 이런 거잖아요. The book, 그 책이 하나 있는데 is easy, 쉽더라 이거예요. 어떻게 뭐 하기 쉬워? To read, 읽기에 쉽더라 이거죠. 그러면 이 읽기에 쉽다. 앞에 있는 형용사를 to부정사가 뭐 해주고 있어요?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형용사의 수식입니다. 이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중고등학교에서. 네. 그냥 우리는 해석할 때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하기에 이따가 조금 더 쉽게 기억하도록 말씀을 드릴게요. 뭐뭐 하기에. 그 다음 두 번째 목적. 행동을 하는 목적이니까 행동 뒤에 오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예요? I went to the market to buy some grocery, blah blah. To buy some grocery. 자, 그러면 마트에 갔죠. 간 목적 뭐 하러 갔어요? 음, 식료품을 사러 갔죠. 사러 갔다. 사러 갔습니다. 이 사러가 앞에 있는 동사인 went로 바로 연결이 되죠. 수식한다. 그래서 뭐뭐 하러, 뭐뭐 하려고 이렇게 해석이 되죠. 음. 결과, 행동을 했는데 그 결과 무슨 일이 발달이, 어, 발, 발생이 됐느냐 이 말이잖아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거죠. I studied. 공부를 열라 했어. Hard. Only to fail. 근데 결국 뭐 했어요? 어, 실패했다 이거예요. 시험에 떨어졌다. Failed the test. 상관없습니다. 공부했어. 이게 행동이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온 거예요? 실패한 거죠. 실패하려고 공부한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위에로 해석할 필요는 없죠. 앞에서부터 해석해 주면 되죠. 했는데 실패했다. 그래서 뭐뭐 해서 그 결과 뭐뭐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 다음 이유. 감정의 이유니까 감정이 앞에 나올 거예요. I'm happy. 행복하죠? 왜 행복해요?
To marry Bob. 네, 밥이랑 결혼해서 행복해요. 네, 훌륭한 밥님. 네. I'm happy to marry Bob. 나는 밥이랑 결혼해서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하, 자, 그러면 우선 뭐뭐 해서 뭐뭐 하니까 라고 해석이 되죠. 네. 판단? 어, 이 사람의 성격이라던가 또는 어떤 뭐 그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하는 거죠. He must be kind. 아, 이 사람 참 친절해. 그 판단, 친절하다고 판단한 근거 뒤에 주는 거예요. To help me. 날 도왔으니까. 나 안 도우면 안 kind해. 날 도와서 kind해. 뭐 이런 거잖아요. 그죠? 어, 날 도와야 kind한 거예요. 딴 사람 도우면 안 kind해. 자, 어쨌건 그러면 이거 볼까요? 나를 도왔으니까 친절한 거다. 어, 나를 돕다니, 즉 뭐뭐 하다니, 뭐뭐 해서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어, 뭐뭐 하다니 친절하군. 뭐뭐 하니까 친절하군. 그래서 친절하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뒤에서 제시했다. 그래서 판단의 근거라고 하는데 봐봐요. 이유나 판단의 근거나 목적이나 뭐 크게 차이 있어요, 없어요? 형수. 해석상 별로 큰 차이 없어요. 조건 to see her. 그녀를 보거든 보면 tell her. 뭐 해라. 말을 좀 해라. 전해라. To see her. 그녀를 본다면 tell her. 전해라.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if절을 대신에 to부정사 써준 것 뿐이에요. 별거 아니죠. 자, 그러면 이걸 다 몽뚱그려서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부사적 용법을 간추려 보니 해석이 뭐뭐 하니까, 뭐뭐 해서, 뭐뭐 하기에, 뭐뭐 하면 어때요, 여러분? 느낌이? 뭐 똥 싸고 또 뭐 미단 닦은 듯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늘어지는 느낌 안 드세요? 해석할 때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이렇게 통통 띄고 딱 잘라지는 해석이 된다면 그거는 명사적 용법이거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수 있는데 해석이 뭔가 긴 거예요. 늘어져요. 뭐뭐 하니까, 뭐뭐 해서, 뭐뭐 하려고. 되세요? 이렇게 해석이 되면 부사적 용법이다. 요거는 이제 해석상 여러분한테 이제 구분하려고 가르치는 거고 우리는 사실은 말을 하려고 이 문법을 배우는 거니까 여러분 어떤 문장이든 상관없어요. 앞에 문장 완성해놓고 to부정사 뒤에다 붙여버리면 이런 식의 여러분 문장 구조를 해석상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작문 하나 해볼게요. 내가 너를 만나려고 이 세상에 태어났나 보다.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죠? 써보자. 그럼 내가 태어났다. I was born. 나 태어났어. I was born. 널 만나려고. To meet you.
I was born to meet you. 어때요? 가능하죠? 이거 두 가지 해석 가능해요. 내가 태어나서 그 결과 너를 만났다. 그쵸? 또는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 태어났다. 음, 상관없다고요. 뭐 목적으로 해석하든 결과로 해석하든. 근데 실상적으로